부드러워가지고 쑥쑥 들어가.
와, 대박. 여러분, 바다예요.
야, 모래가 엄청 부드러워.
미쳤지? 대박. 와, 대박이다, 여기.
아니, 너무 시원해.
와, 미쳤다, view. 진짜 미쳤다.
와, 아직 산밖에 안 보여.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아니야, 지나갈 수 있어. 지나가, 지나가. 그냥 지나가.
무서워, 무서워.
그냥 지나가.
아, 무서워하지 마.
쭉 지나가.
근데 이게 된 거 맞아? 이거 된 거 맞아? 하이패스?
아, 안 돼, 안 되면은 날라온다.
안 되면 날라와.
어디야, 어디야? 대전.
야, 고상, 고상!
아니, 직진, 직진.
아, 대전, 대전.
아, 대전이야.
대전이잖아. 아, 진짜.
언니야, 그러면 안 돼.
언니야, 언니.
소리 좀 지르지 마.
미안, 미안.
제대로 봐줄래? 나 위험하다.
뒤에 차 있어.
아니, 근데 하이패스 됐어.
없어, 없어.
내가 하이패스 소리 들었어.
없는 거 보고 그렇게. 아, 들었어?
어. 아무도 못 들었어?
무서워.
어.
응, 아무도 못 들었어.
아니, 안 들려. 너무 시끄러워.
안 들려서 하이패스 된 거야.
아니, 여기 너무 시끄러워.
볼륨 터뜨려.
아, 여기 아니야?
와, 맞아.
맞아, 여기 주차하면 돼.
아, 누가 봐도.
와, 도착했어. 대박. 너무 좋아. 와.
아니, 우리 그거 나도 맨발로 찍어야겠다. 좋대. 좋대.
너무 좋아.
모래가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쑥쑥 들어가.
와, 대박. 여러분, 바다예요.
야, 모래가 엄청 부드러워.
그니까.
너무 좋아. 아, 대박.
대박. 너무 좋다.
대박. 잠깐만. 와, 대박 미쳤다. 대박. 우와. View 봐.
들어가는 순간 이제 이제 우리
따라다라라. 와, 신발도 있어.
신발도 있다. 봐봐. 신발 쓰는 거 봐봐. 여기 안에.
따라다라따. 우와, 대박. 와, 대박이다, 여기. 와, 미쳤다, view. 진짜 미쳤다. 아, 진짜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와. 아니, 여기 봐봐. 언니야, 미쳤어, 여기. 와, 미쳤다, view. 와, 진짜 좋다.
오, 오. 아, 좀 잘해줄게. 웃지 마, 내가 해줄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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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다, 지금, 지금.
오.
멈춰, 멈춰.
지금 뭐 하시나요?
아니, 웃지 마. 봐봐.
진짜 예쁘네.
오. 웃었어.
장난 아니지?
오!
이거 봐.
와, 대박.
우와. 나, 나, 나 폰 들고 있어. 나, 나, 나 하면 안 된단데.
너무 멀어. 아니, 뭔데? 뭔데, 우리. 야, 네 핸드폰 조심해. 아, 힘이 너무 세.
나 여기, 여기서 볼래.
와, 미쳤다. 와,
네. 와, 지렸다 이거. 보이나?
어.
고기는 틈이 있어야 된다고.
아,
고기는 끊기지 않고
너무 힘들다. 똥 잘 나오겠다. 이런 내용도 들어가, 여기?
응.
<laughs>
이거 먹을게.
아까 어, 언니 폰에 우리 엄마 우리 나이 때의 사진 있었어.
응, 진짜?
내 여자
그죠?
서른한두 살 때.
엄마 그거 아니야? 녹색깔.
엄마가 내 그때 나왔나? 서른.
음,
아니야, 서른에.
이십 대에 안 나왔어.
엄마 언니 서른 하나에 낳았어.
그니까.
언니랑 열 살 차이 나.
서른에. 음.
나보다 어릴 때 채원이를 낳았어.
맞네. 우리 엄마가 고생했어. 우리 엄마 힘들게 하지 마.
네가 제일 힘들게 하잖아.
물어봐봐. 누가 제일, 누구 때문에 제일 힘든지 한번 물어봐.
이때가 이때가 엄마 삼십 대 초반인가 봐.
아, 야.
아, 진짜 멋있다, 우리 엄마.
어.
머리 봐.
어, 나 이 사진 좋아해.
보여줘봐.
우리 엄마 엄청 스타일리시하게 나왔어.
어, 언니도 나오네.
이때 몇 살이라고, 엄마가?
엄마가 서른 서른 어?
한 살? 한 살?
아니 서른 한 두 살 세 살? 딱 딱 네 나이 때.
어, 내 나이 때네.
응.
와.
철 좀 들어라.
아빠 젊었을 때 엄청 멋있었잖아.
아빠 아빠 언니 나이 때. 아빠 언니 나이.
어,
멋있다. 잘생겼다.
라면은 난 근데 솔직히 너무 맛있어. 제일 맛있어.
음.
라면이 최고야.
라면.
우리 진짜 라면 먹고 키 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가.
근데 막
나 진짜, 나 거의 진짜 한 세
맞아.
라면 최고다.
끼 다 라면 먹고 막
응.
먹으라고?
아니? 사진 찍는 건데?
아이씨 짜증나. 내가 왜 쳐다본다.
어? 내가 언니 쳐다봤어?
쳐다본 것 같았는데?
그냥 앞에 있어서.
울리는 거다, 그거.
빨리 가! 차 온다! 빨리 가! 빨리 가!
어떡해. 빨리 가.
차.
어, 빨리 가.